오늘 말하기 시험 이틀째예요. 어제 89명 거의 90명 시험 봤거든요. 아, 진짜 토 나올 뻔했어요. 너무 힘들었어요. 오늘은 70명 정도 시험을 볼 예정입니다.
경험을 많이 얻었어요. 그리고 외국어를 배우는 것은 의사소통을 하는데 자신감을 갖게 되었어요. 그래서
방금 어제 오늘 총 170명의 말하기 중간고사를 끝냈어요. 들어와서 전자칠판에서 본인 이름하고 학번 확인하고 자기 타이머 보면서 3분 내에 준비한 스피치를 하면 되는 거예요. 저는 저기 앉아서 네 가지 기준으로 평가를 했습니다. 발음, 유창성, 내용이 이제 파파고 번역기를 돌리거나 그래서 친구랑 내용이 똑같거나 그러면 이제 곤란한 점수를 주겠죠. 그리고 마지막은 3분의 시간을 다 지켜서 얘기를 하는지. 넘는 건 상관이 없는데 3분을 스피치하라고 했는데 50초만 하고 마는 친구도 있어서 얼마나 내용을 풍부하게 준비했느냐까지 총 4가지 기준으로 중간고사를 봤습니다. 시험 끝나고 문 닫고 나오려는데 애들이 문 밖에서 시험 기다리면서 <laughs> 선생님 제발 제발 <laughs> 얘들아 나도 제발 어? 제발 공부 좀 하자 얘들아. 너무 에어컨 바람이 너무 머리가 아파서 잠시 창문을 열어뒀는데 도마뱀이 붙어있네요. 어떡하죠? 아, 이거 어떻게 떼지? 문 닫으면 이거 안으로 들어올 텐데. 거짓말 같아. 아, 이거 어떡하지? 어떻게 떼지? 어, 갔다 갔다 갔다. 어, 심장 떨려. 간 떨어질 뻔했어. 어제 하고 오늘은 진짜 엄청난 하루였고요. 제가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않았던 것을 해본 이틀이었기 때문에 더 스트레스를 받기도 하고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 배운 것도 많고 그런 이틀이었습니다. 어제 오늘 총 12시간 정도? 어제 6시간, 오늘 6시간 해서 12시간 정도 170명 정도랑 170여 명의 학생들과 이제 1대1로 말하기 시험을 보는 건데, 제가 첫 반은 4개 반 학생들하고 말하기 시험을 보는 건데, 첫 반은 제가 처음 해보다 보니까 더군다나 그 반이 학생이 제일 많았어요. 첫 반이 46명인가 그랬어요. 그래서 그 학생들하고 시험을 볼 때 시간 배분을 어떻게 해야 좋을지, 그리고 학생마다 어떤 학생은 생각이 안 나서 말을 못하는 것도 있었지만 어떤 학생은 준비를 안 해와서 못하는 학생도 있었고, 그래서 그 학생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그걸 제가 사전에 충분히 혼자 시뮬레이션을 했어야 되는데 충분히 못했던 것 같다는 반성도 좀 들었어요. 제가 스스로 당황하는 걸 스스로가 느낄 수 있었어요. 다행히 이제 첫 반을 시험을 보고 나서 두 번째 반부터는 좀 요령이 생겨서 시험 보는 시간 배분하고 이제 성적을 어떻게 매겨야 될지, 기준점을 어느 정도로 잡아야 될지 이런 게 이제 좀 감이 잡혀서 오늘까지 무사히 시험을 잘 마쳤습니다. 어제도 토했는데 오늘은 진짜 먹은 거 다 토했어요. 오자마자. 분명히 학교에서 멀쩡했거든요. 근데 저는 제가 안 체했다고 생각했어요. 오늘은 안 체했어 생각했는데 아니에요. 역시나 체해서 오자마자 들어 누웠는데 온라인 수업이 있어서 온라인 수업을 하면서 이제 점점 괜찮아지는 게 느껴져요. 한 타임 한 타임 끝날 때마다 아, 이제 좀 회복이 되고 있구나가 <laughs> 스스로 느껴지는. 어제는 아침부터 사실은 그 말하기 시험 좀 했다고 체할 일은 아니었는데 왜 이렇게까지 내가 체력적으로 힘든가? 를 고민을 다시 복귀를 해봤는데 어제는 아침 일찍부터 출판사랑 미팅이 있었어요. 그래서 출판사에서 얘기하는 것, 출판사에서 하고 있는 새로운 사업들, 명함 교환하고 이런 것들, 그랬고 오늘은 이제 그 하반기에 한국어 말하기 대회가 있어요. 예선은 호치민 남부만 학생들만 이제 하고 결선을 이제 전국 대회라고 해서 하노이에 나가는 거거든요. 그건 이제 대사배예요. 한국 대사. 그래서 말하기 대회 대비해서 이제 학생을 한 명을 지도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학생을 만나고 지도해주고 다음번에 만나서 같이 연습할 날짜 잡고 그러고서 이제 바로 시험을 시작하고 그러니까 진짜 정신이 없었고 그래서 더 제가 신경 쓸 게 너무 많아서 체한 걸 스스로 자각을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집에 와서 긴장이 풀리니까 그런 것 같은데 제가 요즘 절실하게 운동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베트남에 오기 전에 제가 저녁마다 줄넘기를 했었잖아요. 계획은 1,000개씩 하는 거였는데 제가 중간에 이석증에 걸리는 바람에 며칠 못하고 이제 들어 누워 있었는데 절실하게 진짜 체력 관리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좀 자고 너무 힘들어서 자고 내일부터는 진짜 운동을 할 생각입니다. 오래 가고 싶으면 운동해야 돼요. 운동해야겠습니다. 오늘의 다짐하면서 오늘은 여기까지.